진짜 아, 아닌 것 같지 않은데.
자, 한 분씩 오가고 한번 안아보세요.
얼른 가서 앉아.
지분이, 지분이 안 계시는가 봐.
조아가 셍글셍글 웃자.
아기 예수님, 제가 안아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이, 이 위치를,
사랑합니다.
또 다음 분 아, 안으세요.
위치를 보고 여기서 너무나 이랬다. 그래서 처음, 처음 지금 맞는 거란다, 이게.
어머나, 그래요.
이 축복된 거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은총인가 보다.
어. 엄마가 이렇게
예수님
아우, 배가 건강하고 좋네요.
사랑합니다.
좋다 하니까 다행이다.
잠깐만 있, 잠깐만. 이쪽으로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예수님이 보이게 해라. 아니, 다시 찍어야 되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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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있어.
어, 어, 조심해. 어? 자,
자, 스태프들 나오세요.
제법 무거워요.
무겁죠?
네, 네.
생각보다 진짜 애같이
나는 가벼운 줄 알았는데.
아니, 아기 예수님 얼굴 좀 보이게.
무량하네, 무량하. 어.
어, 너무
하나, 둘. 한 번 더.
알라보다 더 무거워요.
하나, 둘. 됐습니다. 그다음
그 다음에 알라보다 더 무겁다. 아니, 조심해서
얼굴이 보이게.
이 코트까지, 응? 코트까지 입었어. 야, 얼굴 열로 비라.
하나, 둘. 하나, 둘. 됐어.
기도를 해라.
기도하고.
안고.
기도를 좀 하고 뭐 너무 이래.
아, 하세요.
안 하면서 바로 기도 들어가야지. 처음부터 그랬어. 기도할 때도 안 되고 애기 오빠가 갑자기 모자라.
올라오십시오.
잘 간다고 슥슥 가다가 이제.
자리를 잡으십시오.
얘가 내가 찍어줄게.
언제, 언제 우리가 한번 알아보면은 뭐야, 아기 예수님.
제가
어, 그래 생각하니까
아, 아.
무겁습니다.
그렇네요.
자.
무겁습니다.
아이고, 이거 무겁는가 봐요.
어, 어, 무거워.
잠깐만 좀.
어떻게 할까요? 반대로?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잠깐 계셔보시죠.
아니, 약간 세우면 됩니다.
아, 아.
자, 안 오세요. 안 오십시오. 기도했어.
아, 좋습니다. 하나, 둘. 아기 예수님 보고 계세요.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됐습니다. 두 번씩 다 찍었어요.
자, 내줄게. 니 해라, 나.
아니.
감사합니다. 나중에 한번 더.
오, 진짜 무겁다.
무겁다니까 완전 애기라니까.
아니, 애기보다 더 무거운데?
잠깐만 있어봐봐.
애기가 더 무거울 건데?
딱 안 흔들려.
자, 머리 길게
아따라. 기도를 해라.
머리를 만지지 말고
One, two,
다리를 길게.
다리를 길게
three.
미친다 진짜.
자,
예수, 아기 예수님 데리고 가야 되겠다.
one, two, three. 오케이.
가자. 집에 갑시다.
자, 아니야, 안 해도 돼. 안 찍어도 된대.
집에 가시다.
아, 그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응, 예수님.
아기 예수님.
근데 우리 마르타 형님 말씀을 잘 들어야 돼.
어.
근데 우리 이야기 들을 때.
뒤돌아보자.
괜찮아.